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티나입니다. 네, 오늘은 이런 여자를 만나라. 네, 지금 데이트를 하고 계시는 분들 있지만 또한 싱글로 지내시는 분들, 이런 여자를 꼭 만나야 됩니다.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자신의 자신을 믿어주는 여자를 만나라. 다른 사람이 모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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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해도 끝까지 믿어주는 여자, 그런 여자는 남자에게 책임감을 심어준다고 합니다. 네, 두 번째, 술이나 나이트에서 열광하는 여자는 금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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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술을 마시긴 하지만 자신을 지킬 수 있을 만큼 즐기는 여자를 만나라. 술 먹고 주사를 부리는 여자, 어, 한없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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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는 여자, 평상시에 맺혔던 걸 술로 푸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금물. 자, 사치와 낭비병이 심한 여자를 피하라. 어우, 망합니다. 그런 여자는 나중에 살림을 거덜낼 수도 있고, 특히 명품을 밝히는 여자는 삼 대 대대손손 여, 뭐 이렇게 집안이 망하게 됩니다. 네, 알뜰하게 생활하는 그런 여자를 만나시길 바라고요. 넥스트, 센스 있는 여자를 만나라. 남자가 가려운 곳을 긁어줄 수 있는 그, 그래서 센스 있는 여자를 만나라. 센스 있는 여자는 남자에게 오아시스 같은 존재라고 합니다. 네. 넥스트, 음악을 즐기는 여자. 네, 음악을 듣고 따라 부르고 음악의 가사를 느끼는 여자는 감수성이 매우 풍부하답니다. 인정. 나도 음악을 좋아하거든. 네, 순수하고, 네, 인정. 마지막으로, 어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혜로운 여자를 만나라. 지혜로운 여자를 만나라. 이거 굉장히 중요, 중요합니다. 우리 성경 말씀에도 있고요. 지혜로운 여자는 남자와 집안을 일으킬 수도 있다. 별표 땡땡땡땡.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정말 중요한 정보인데요. 이런 여자를 꽉 잡으시면 여러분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티나였습니다. 안녕.